방송 제목은 미국의 중국 공산당 정권 교체 전략입니다. 미국은 자유민주주의 핵심 가치에 도전을 받았을 때 반드시 개입을 합니다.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하자 미국은 일본의 무조건 항복을 요구하며 히로시마 등의 원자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이로써 일본과 미국의 그 외교 관계는 확실히 정립이 되었고, 지금까지 계속 그 좋은 우호적인 관계 속에서 서로 협조하면서 서로서로 굉장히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이 정말 이런 국가인데 지금 미국은 중국이 상호주의를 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실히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중국의 이러한 행태를 바로 잡겠다고 이제 발벗고 나섰습니다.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7월 23일 캘리포니아주 닉슨 도서관에서 공산주의 중국과 자유세계의 미래라는 제목으로 다음과 같이 연설을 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마르크스 레닌주의의 정당이며 시진핑 총서기는 파산한 전체주의 이념의 신봉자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중국은 점점 더 권위적이고 자유에 대한 적대감을 더욱 공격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그래서 자유세계는 중국이라는 새로운 독재자와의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야 한다. 자유세계가 공산주의 중국을 바꾸지 않으면 공산주의 중국이 우리를 바꿀 것이다. 그는 이런 연설을 했습니다. 이게 확실한 것이기도 하고 얼마나 섬뜩한 내용입니까? 그는 연설 내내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자유를 지키지 않는 것이 우리 시대의 사명이라고 하면서 미국이 앞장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1979년 1월에 수교를 했습니다. 미국의 전략은 당시 이제 소련이 굉장히 공산주의 소련이 굉장히 아주 힘을 강한 힘을 발휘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이제 그 당시에 또 중국과 소련과의 그 국경 분쟁이 있었습니다. 이런 국경 분쟁으로 대립하자 미국은 이제 중국과 협력을 해서 소련을 압박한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1991년도에 드디어 소련이 붕괴가 되지 않았습니까? 소련 붕괴로 인해서 냉전 체제가 이제 종식이 되었다고 보고 있는 가운데, 그때 미국의 친중 협력 노력이 소련을 붕괴시켰다, 이렇게까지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후 미국이 이제 주도적으로 아태 지역 자본주의 체제의 틀 속에서 중국이 이제 경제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이 굉장히 이제 경제가 많이 발전한 국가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러는 가운데 지금 중국은 미국이나 우리 자유세계가 원하는 그런 체제가 아니고 계속적인 권위주의와 또 자유세계를 반대하는 이런 입장을 펴고 있기 때문에 2019년부터 미국은 이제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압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작년 6월 4일 육사 톈안먼 민주화 운동이 있었죠. 이때에 톈안먼 민주화 운동 30주년 기념 성명을 통해서 미국은 중국이 수십 년간 국제 시스템으로 편입하면서 보다 개방적이고 관대한 사회가 될 것을 희망했지만 중국은 그 희망을 무시해왔다. 이렇게 그 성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비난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중국의 도전을 저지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이제 행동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 우선 네 가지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 미국이 세운 목표의 첫 번째 목표는 중국 최대의 통신 장비 회사인 화웨이를 고사시키는 것입니다. 20세기는 철강, 석탄, 자동차, 항공기, 선박 이런 것들이 이제 국력의 원천이었다면 21세기에 들어와서는 최첨단 기술 개발을 통해서 세계 시장을 장악하는 이러한 것들이 경제력과 국가 안보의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그동안 중국 정부가 화웨이의 5G 통신 장비들을 이용해서 스파이 행위를 해온 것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웨이의 그 114개의 그 계열사를 거래 제한 기업 리스트에 올리고 인텔 등 미국 반도체 기업들이 거래를 이제 금지시켰습니다. 미국 연방통신위원회는 지난 6월 30일에 화웨이와 통신업체 중싱통신에 대해서 사찰과 정보 도용 등 국가 안보에 대한 위협으로부터 위협으로 공식 지정을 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화웨이에 대한 미국의 총공세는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통신회사는 화웨이와 거래를 끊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7월 14일에 국가안보회의에서 내년부터 이제 화웨이의 장비 구입을 중단하겠다고 결정했습니다. 또한 호주와 뉴질랜드, 캐나다, 프랑스 등도 화웨이와 단계적으로 이제 거래를 끊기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또한 체코와 폴란드, 스웨덴, 에스토니아, 루마니아, 덴마크, 리트비아, 그리스 등도 화웨이와 이제 화웨이를 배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한국도 KT나 SK 또한 이제 화웨이와 그 거래를 끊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LG U+가 화웨이와 계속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은 LG U+도 그 공급업체를 좀 옮길 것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세계의 공장이라는 말을 듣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그래서 중국 의존도가 세계에서 점점 이제 높아지고 있는 상황, 계속 높아져 왔는데, 이제 미국에서 보았을 때는 이게 그 의존도가 굉장히 높을수록 위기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제 뼈저리게 이제 느끼고, 미국은 새로운 글로벌 공급망 구축에 지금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의 두 번째 목표는 중국 공산당이 장학재단에 의해서 학비를 지원받는 유학생들을 추방하겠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지금 미국에는 약 37만여 명의 그 중국 유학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대부분 공산당원들의 자녀거나 또한 아주 공산당 고위층의 홍색 귀족들, 이런 자녀들이 많은데, 그 중에 이제 중국 공산당의 장학재단을 통해서 학비를 조달받아 이제 유학을 온 이런 사람들부터 이제 추방하겠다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중국 공산당의 그 고위층 자제들이라면 그 중국에는 그 3대 크나큰 재단, 재벌 재단이 있지 않습니까? 태자당과 상하이방, 공청단 이런 세 개가 있는데, 태자당 같으면 이제 대표가 시진핑입니다. 그 다음에 상하이방의 대표는 장쩌민입니다. 그 공청단의 대표는 후진타오입니다.
이들은 굉장히 서로 대립도 하면서 또 어떤 그 세력을 더 크게 가지려고 서로 굉장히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이런 자녀들이 이런 그 사람들의 자녀들이 유학을 많이 갔고 그 외에 이제 돈이 있는 사람들이 미국에 유학을 많이 간 상태입니다. 근데 미국에서 이제 파악했을 때는 이런 유학생들에게 중국 정부는 서로 감시하게 하고 스파이 활동을 하게 하고 또한 그 스파이 활동을 통해서 얻은 결과물들을 반드시 내놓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산당은 원래 계급을 없애겠다고 하는 게 공산당 아닙니까? 그러는데 정작 중국의 공산당의 행태를 보면 오히려 공산당의 고위 간부들의 그 자녀들과 공산당원들이 새로운 그 특수 계급이 되어서 이것을 이제 중국에서 홍색 계급이라고, 귀족이라고 합니다. 아주 완전히 굉장히 타락을 하고 부패하고 또한 호의호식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공산당과 인민들의 소득 격차는 더욱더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미국의 세 번째 목표는 세계에 세워진 공자학원을 철폐하겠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2004년부터 세계 곳곳에 이제 공자학원을 세웠습니다. 그때 공자학원이라는 것은 세계 각국의 어떤 그 문화원 같이, 문화원이라면 그 나라의 언어를 가르치고 그 나라의 문화를 이제 전파하고 굉장히 굉장히 그 좋은 의도 아닙니까? 그것이 자기 나라의 언어를 그 외국에 가르치고 외국 사람에게 또 그 문화, 전통적이고 아름다운 문화를 또 세계에 이렇게 전파하면서 자기 나라의 그 위상을 올리고 이러는 것인데, 중국의 공산당 공자학원에는 그 공자는 굉장히 세계인으로부터 그 존경을 받는 분인데 공자는 없고 오히려 거기에서도 스파이를 키우고 또 학교에 대학에 들어갔을 때는 그 대학의 그 나라의 대학생들을 오히려 포섭하는 이런 그 단체로 지금 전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국에서는 공자학원이 처음 설립될 당시에 그 의도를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공자학원을 세우겠다고 했을 때 허가를 해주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현재 보면 중국에서는 미국의 대학이나 뭐 서방에 세운 공자학원을 통해서 상대국 학생들을 포섭을 해서 스파이 활동을 하게 한다니 정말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미국은 9월 1일부터 이제 미국에서 중국인들의 문화 행사나 대학을 방문했거나 또는 공무원을 면담할 때는 반드시 중국 정부의 허가를 받도록 이렇게 강경 조치를 취했습니다. 예를 들어 세계의 특파원들이 그 어느 나라를 취재할 때는 비자 발급받고 그 나라에 들어갔을 때는 어느 곳이든 어느 지역이든 어떤 사람을 이제 만나든 그것을 뭐 정부의 허가를 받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근데 중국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그 어떤 세계의 어떤 특파원들이 중국을 취재해서 방문할 때는 반드시 중국 정부에 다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런 나라가 세상에는 없는데 중국과 북한만 빼고는 이런 나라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이제는 중국인들의 어떤 그 미국 내 행사가 열릴 때는 반드시 미국 정부의 허가를 받도록 이렇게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다음 미국의 네 번째 목표는 남중국해를 중국의 해상 제국처럼 다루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지난 7월 13일에 남중국해 해양관리에 대한 미국의 입장이란 성명을 통해서 중국이 주장하는 남중국해 대부분의 해상 자원은 완전히 불법이며 미국은 중국이 통제하고 있는 남중국해 도서의 12해리 이외에 대해 중국의 어떠한 해양 권리도 인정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그동안 남중국해의 90%를 자국 영해라고 주장하고 인공섬을 건설하면서 동남아 국가들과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호주 정부는 지난 7월 23일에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에게 중국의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을 주장을 부정하는 공식 문건을 이제 송부했습니다. 미국의 반중 군사 블록에 적극 동참하겠다는 뜻이죠. 일본 정부도 미국과 호주의 공동성명을 적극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고, 또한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 동남아 국가들도 미국의 입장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에 왕이 중국 외교장관이 미국의 중국 압박이 이제 거세지자 지난달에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또 네팔, 인도네시아, 베트남, 헝가리 이런 외교 장관들과 화상회의를 가졌습니다. 또한 8월 25일에서 9월 1일 사이에 이태리와 네덜란드, 프랑스, 독일 등 유럽 5개국을 방문했는데 그때 독일 외무장관 등에게 오히려 홍콩 보안법을 철회하라고 또 하라면서 홍콩 보안법에 대한 우려와 철회를 요구받았습니다. 또한 양제츠 중국 공산당 정치국 외교 담당위원은 8월 29일부터 8월 19일부터 22일간에 이제 싱가포르, 한국을 방문했고 9월 1일부터 4일간 미얀마와 스페인, 그리스 등 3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 홍콩 명보는 이에 대해서 중국이 이제 중국 외교의 투톱인 양제츠와 왕이가 주변 국가들과 관계를 공고히 하면서 이제 유럽을 공략해 나가겠다는 그 정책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그 전 세계 민주주의 국가들이 자유의 가치를 두고 법의 지배에 근거한 경제적 번영이라는 시대의 그 당면 과제에 동참하기를 바란다. 미국이나 중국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그 독재와 권위주의의 정권에 맞서서 자유와 민주주의를 선택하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어 한국도 지금 반중 공동연대와 연대에 적극 참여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전략은 한마디로 동맹국과 파트너들과의 협력해서 중국과의 그 신냉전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이렇게 확실하게 지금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중국의 그 권위주의와 공산당 그 이념 체제 이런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선을 그으면서 적극적으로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중국이 그 공산당 체제를 바꾸던가 아니면 해야 할 빨리 하루빨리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